느헤미야 12장 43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이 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아멘. 성삼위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라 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성벽 봉헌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데 하나님이 이들에게 큰 즐거움을 주시는 장면이죠. 본인들이 즐거워하고 싶어서 즐거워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큰 즐거움을 주셨다. 이 즐거움을 주셔서 그들이 심히 즐거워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어떤 부분에 은혜와 응답들 또 감사들이 나올 때 사실 우리가 뭔가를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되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시고 즐거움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도 받고 즐거움도 생긴다는 거죠. 이번 달이 저희 가정의 기도달이고 우리 아이들에게 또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 때문에 너무 감사해서 오늘 또 이 쉬는 날 아이들에게 우리 새벽에 다 같이 한번 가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이들이 노하지 않고 이 자리에 또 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리고 또 우리 아이들에게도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우리가 쉬는 날 많은 것을 할 수 있잖아요. 육신적인 많은 또 즐거움을 우리가 이렇게 누릴 수 있는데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또 우리가 생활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버지로서도 또 교회적으로는 담임으로서도 우리 렘넌트들이 또 이렇게 해준 거에 대해서는 너무 감사하죠. 여러분에게도 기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아이들이 그렇게 올 수밖에 없는 것은 여러분의 기도로 하나님이 이 아이들에게 갈 수 있는 힘을 주셨기 때문에 나올 수 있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가고 싶어도 사실은 그 또 상황이 안 되어지면 안 되는 건데 또 이렇게 되어지는 것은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고요. 또 이렇게 우리가 제가 어느 또 예배 드리고 옆에 이렇게 또 가는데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리가 이렇게 딱 들려요. 알고 봤더니 이제 새벽에 이렇게 말씀했던 것이 자꾸 들리는 거예요. 이 권사님이 저의 메시지를 틀어놓고 계속 듣고 계시더라고요. 다 참, 참 감사하다. 저렇게 들으면서 또 기도하시고 하루에 뭐 두 번, 세 번 계속 듣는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 말씀을 그렇게 뭐 제가 잘 증거하는 사람도 아닌데 그걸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이렇게 듣고 계신다는 것이 너무 또 감사하고, 어제 같은 경우도 미국에서 오신 분이 한 분 이렇게 LA 쪽에서 오신 분이 동생 집인가 이렇게 찾아오셨다가 한 달 정도 있다 가시는데 이게 가시면서 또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다음 주에 또 뵙겠다고. 또 이 얼마나 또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다 계획을 가지고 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다 움직여 가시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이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고 계시기 때문에 그것으로 우리는 늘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로 하나님은 분명히 여러분에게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이들이 성벽 봉헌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이 예배하는 가운데 큰 즐거움을 주셨듯이 우리도 예배할 때 이런 동일한 은혜와 축복과 즐거움을 하나님은 늘 주고 계신다는 거죠. 이것을 여러분들이 꼭 받게 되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예배 한 번으로 모든 것을 끝내라. 뭐 어디 가서 또 다른 힘을 얻기 위해서 막 이렇게 발버둥 치는 거는 좋은 성도 아닙니다. 강단의 메시지로 모든 걸 끝내라. 예배 한 번으로 모든 걸 끝내라. 다른 뭐 많은 부분들 듣는 것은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은혜도 받으시고 힘을 얻는, 그러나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응답받는 부분들은 반드시 강단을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예배 한 번으로 모든 답을 다 얻고 예배 속에서 모든 힘을 다 얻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즐거움을 여러분이 얻으시면 이런 다 끝나는 겁니다. 근데 이 부분에 답을 못 얻고 힘을 못 얻고 하기 때문에 뭔가 딴 데 가서 자꾸요, 딴 걸 자꾸 이렇게 해서 막 힘을 얻으려고 하는데 예배 속에서 모든 답이 있고 힘이 있고 위로가 있고 하나님의 증거가 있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예배 한 번으로 모든 것을 끝내시면 됩니다.
오늘 내가 이 예배로 정말 모든 답을 얻겠다. 오늘 예배로 모든 힘을 얻겠다. 하나님은 집에도 계시지만 우리가 함께 모이는 이유가 뭐죠? 여러분이 구원받았기 때문에 혼자 예배해도 예배가 되거든요. 은혜가 되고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모일 때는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집에서 예배해도 되는데 왜 굳이 교회까지 와서 예배하느냐? 여러분 같이 함께 모였을 때는 마가다락방에서 일어난 역사가 일어납니다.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불같은 바람 같은 성령의 큰 충만한 역사가 일어났어요. 이래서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성삼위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는 오늘이 되기를 바라는데, 이 성삼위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일이 뭐지요? 이 성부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창조의 말씀이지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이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이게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배하는 가운데 말씀을 받을 때 창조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장에는 생명의 말씀이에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했다 그랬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죠. 영접하면 구원을 받게 되고 죽었던 자가 살아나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니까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죽은 말씀이 아닙니다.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이 살아있는 말씀을 제대로 받을 때 여러분의 혼과 영과 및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말씀을 제대로 받을 때 희한한 일이 벌어집니다. 말씀을 받을 때 어떤 사람은 병도 떠나가요. 희한합니다. 의사가 손도 안 댔는데 그 아픈 부분에 역사가 일어나요. 꼭 모든 사람이 다 병이 떠나간다 그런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면 그 병도 치유가 되는 일들이 벌어져요. 분명히 관절골수라고 그랬잖아요. 혼과 영과 및 관절골수, 내 영혼, 생각, 마음의 병들, 육신의 질병도 말씀 제대로 받을 때 치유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게 성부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일이거든요. 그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이 되고 오늘 또 여러분 그 치유의 능력이 나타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에게는 안 일어나는 법이란 안 일어날 수 없잖아요.
여러분에게 안 일어나는 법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다 일어나고 나에게만 없다. 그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받을 때 치유되는 일들이, 또 베드로전서 2장 9절에도 그렇게 나오죠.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기이한 말씀이라. 기이한 말씀이다. 참 이게 우리 인간으로 설명할 수 없는 말씀. 뭔가가 기이해서 우리가 다 설명 못하고 알 수도 없는 이런 말씀이라. 그래서 여러분 계시록 1장 3절에 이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죠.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생명의 말씀, 창조의 말씀, 치유 기이한 말씀, 이 복된 말씀을 주고 계시는데 이 말씀을 붙잡으면 반드시 성취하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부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성자 하나님 예수님은 뭐하고 계십니까? 구원을 이루고 계셔요. 지금 여러분 아시죠? 아프간에 지금 지진 터져가지고요. 엄청난 재앙이 터지고 있습니다. 이건 누가 막겠습니까? 지금 여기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지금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이스라엘은 팔레스타인 초토화시키겠다고 그럽니다. 아니, 조금 양보하고 좀 잘 사는 방향으로 배려하고 좀 이렇게 같이 가면 이렇게 다 살 수 있는 이 방법이 나올 텐데 절대로 양보 안 합니다. 절대로 손해보는 것은 안 해요. 결국 전쟁으로 지금 치달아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죽어가고 있잖아요. 이게 누가 하는 짓입니까? 이게 사단이 하는 짓이죠. 이 하나님의 형상을 짓밟고 하나님의 형상답게 살지 못하고 인간답게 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이는 쪽으로 계속 몰고 가는 이 눈에 안 보이는 이 사단. 지금 그 위정자들에게 역사하는, 이 권세자들에게 역사하는 이런 이 눈에 안 보이는 사단이 지금 활동하고 있어서 전 세계는 지금 너무너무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재앙이 계속 터지고 있고요. 왜 재앙이 터지는지도 모르고 지금 그런 상황 속에 지금 있거든요. 어떤 나라는 더워서 죽고, 어떤 나라는 추워서 죽고, 어떤 나라는 전쟁으로 몸살을 안고, 이런 일들이 계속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구상에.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떠나서 죄와 사단으로부터 온 영적인 문제요, 인간의 근본 문제 아닙니까? 그래서 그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셨는데 그 단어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사단을 이긴 왕이요, 모든 저주 재앙에서 해방시키신 제사장이요, 우리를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지옥에 갈 운명을 바꿔버린 선지자예요. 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냈는데 그 그리스도 일을 하신 분이 예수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아니고서는 절대로 삼저주에서 사단과 재앙과 지옥에서 못 빠져나오는 거죠.
우리가 당해야 될 모든 저주를 십자가에서 끝내셨습니다. 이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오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성령 하나님은 뭐하고 계십니까? 지금도 마가다락방에서 역사하셨던 그 능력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똑같은 은혜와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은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세요. 스가랴 4장 6절에 보니까 힘으로도 안 된다. 능력으로도 안 된다. 오직 나의 신으로 된다. 스가랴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전달하라고 얘기를 하셨죠. 사람의 힘으로 한계 있습니다. 여러분의 힘으로 한계 있어. 그러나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 나의 한계를 뛰어넘는 뭔가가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몸부림치지도 마시고 막 애쓰려고도 하지 마시고 막 노력해서 안 된다고 자포자기도 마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나의 생각, 마음, 영혼, 육신을 지배해달라. 주의 성령께서 우리 예배할 때 역사해달라. 마가다락방 임한 성령께서 지금 역사해달라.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면 반드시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여러분의 모든 무능, 무기력, 한계 전부 뛰어넘는 증거를 분명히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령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는 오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삼위 하나님으로 즐거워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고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계시고 하나님이 사람이 줄 수 없는 위로와 참된 힘을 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으로 우리는 즐거워해라. 결론 짓습니다. 우리의 힘은 한계가 있습니다. 인간이 주는 위로는 임시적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성삼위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참된 위로, 참된 힘 여러분은 얻게 될 것이고 반드시 여러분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박국 3장 17, 18절에 분명히 하박국 선지자가 얘기했습니다. 무화과나무 잎이 다 마르고 포도나무 열매도 없고 감람나무 소출도 없고 밭에 나가보니 먹을 것도 없고 우리의 양떼 없고 외양간 송아지도 없는데 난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할 것이다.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할 것이다. 여러분이 성삼위 하나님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한다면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은 책임지시고 여러분을 통하여 많은 사람이 또 여러분을 보고 구원 얻는 그런 구원의 문, 전도의 문도 분명히 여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삼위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는 오늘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즐거움과 기쁨을 주시고 참된 힘과 평안을 주시는 성삼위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에 주옵소서. 성벽을 재건하고 예배할 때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큰 즐거움으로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할 때, 기도할 때 이들이 받은 큰 은혜와 즐거움이 우리에게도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에 주옵소서. 말씀을 주시는 성부 하나님, 구원하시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성자 하나님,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으로 오늘 기뻐하고 즐거워하다 큰 응답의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많은 사람이 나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만한 증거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에 주옵소서. 특별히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후대를 축복하시고 무너져 있는 모든 부분들, 재앙 속에 있는 모든 부분들이 끊어지고 성삼위 하나님, 구원하시는 하나님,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께 최고 영광 돌릴 만한 증거 일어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만왕의 왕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충만 역사하심이 성삼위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는 오늘이 되기를 위하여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비대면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그 현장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